자, 삼 번 집합 X에서 집합 X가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, 영, 일, 이 인 집합에서 실수 전체의 집합으로의 일 대일 함수가 되었습니다. 그러니까 일 대일 함수라는 거는 함수 값이 모두 다 다르면 되는 거야. 일 대일 대응하고는 좀 다른 느낌이죠. 왜냐면 치역, 치역 부분이 범위가 훨씬 더 넓어서, 아니 공역 부분이. 그래서 일 대일 함수는 그냥 여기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, 영, 일, 이가 전부 다 각각 다른 값에 대응한다고 생각하면 돼요. 자, 조건을 봤더니 가조건, 이런 조건을 줬네. 자, 우리 여기서 알 수 있는 거, 우리가 이 가조건에서 알아내야만 하는 거 뭐 할 수 있을까요? 둘을 곱했더니 영 됩니다. 그러면은 네가 영 또는 네가 영입니다. 다시 얘기하면은 에프엑스에 대한 힌트를 준 거야. 그래서 에프엑스가 네가 영 되니까 에프엑스 저 뒷부분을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오가 되는 거고요. 또는 에프엑스가 또 뭐가 될 수 있는 거야? 마이너스 사가 되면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. 그리고 나 조건에서는 에프 영 곱하기 에프 일 곱하기 에프 이는 영보다 작습니다. 다시 해서 얘네 셋의 부호가 모두 다 마이너스이거나 아니면은 셋 중에 하나만 음수를 갖습니다. 라는 얘기를 해주는 거야. 됐죠? 자, 이제 이거 가지고 풀어봅시다. 어떻게? 어떻게 풀까? 어떻게 풀까? 뭐 어떻게 풀어? 정역을 주어졌을 때는 어떻게 하면 된다 했어? 정역을 저렇게 정수로 주어지면 하나씩 넣어본다 했어. 정역을 범위로 주어지면 그래프를 그려보는 거고, 정역을 정수 어떤 값, 몇 개의 값으로 주어지면 하나씩 구해보면 돼요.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구 플러스 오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사거나 또는 마이너스 삼 여기에 들어올 수도 있죠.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 십이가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이 대입하니까 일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 팔 될 수도 있겠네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대입해 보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사가 되거나 또는 마이너스 일 대입하니까 어 너도 사네? 야, 얘는 그러면은 여기 넣든 여기 넣든 항상 사니까 이, 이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는 이미 결정이 돼버린 거죠. 음, 마이너스 어딘가로 대응해야 되는데 얘 아닌 얘래. 똑같은 거니까 마이너스 일은 이제 결정이 대응이 된 거고, 결정이 된 거고, 그 다음에 에프 영은요, 에프 영은 영 대입하니까 너는 오, 또는 에프 영 대입하니까 넌 영이에요. 영. 그 다음에 여기 좀 좁으니까 이쪽으로 갈게. F에다가 일을 대입하면은 여기 일 대입하면은 사, 사 또는 여기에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에프 이를 대입하면은 이, 이는 사니까 일 또는 이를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보면서 이제 짝짓기만 잘하면 돼. 그냥 짝 맞추기야, 짝 맞추기. 마이너스 일 때는 사 된대. 그러면 함수값은 더 이상 사가 나오면 안 되는 거지. 그럼 사 다 지워놔. 어디 있어 또 사. 여기도 있네. 사 지워. 사 지우고 났더니 뭐가 남았어? 마이너스 사. 그러면 마이너스 사는 에프 일일 때 마이너스 사로 대응했다는 얘기는 다른 값들은 마이너스 사로 대응하면 안 되니까 너 지워. 지우니까 에프 삼은 뭐가 돼? 마이너스 삼 뭐가 돼야 돼? 에프 마이너스 십이가 돼. 에프 십이가 돼야 되죠. 그리고 어 없네. 그리고 자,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이번에는 요 조건 봅시다. 에프 영, 에프 일, 에프 이. 에프 영 어딨니? 에프 영. 에프 영은 여기 있어. 에프 영 곱하기 에프 일 곱하기 에프 이를 했더니 음수가 되었대요. 근데 에프 영을 봤더니 오 또는 영이야. 영이 곱해지면 음수가 될 수 없죠. 어, 그럼 너 지우고 나니까 에프 영은 오로 정해졌죠. 오로 정해졌고 그 다음에 너 마이너스 사로 정해졌지. 자, 양수 하나, 음수 하나. 그럼 나머지 둘 중에 하나 고르세요 하면 뭐 골라야 돼? 우리는 양수를 골라야죠. 양수. 마 일을 고르고 났더니 여기 또 일이 보여? 일 지우고 나니까 에프 이는 팔이 됐네요. 그러면 대응하는 함수 다 찾았지요? 얘네들을 어떻게 했지? 자, 얘네 값을 더하라고 했으니까 이제 덧셈만 잘하면 되겠네. 이렇게 더하니까 이십, 너까지, 너까지 더해서 이십구에다가 마이너스 사, 일 있으니까 더하기 일 빼기 사 하면은 이십육이 되겠네요.